우리가 회비를 낸다든지 우리가 후원금을 낸다든지 이런 후원금을 어떻게 갖고 내야 되느냐, 요걸 조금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나는 집에 노는 돈이 있는데 좀 낼까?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는 깨끗한 돈이 모여야 됩니다. 우리가 경제라는 것은 깨끗한 게 모이면 깨끗하게 운영되고 지저분한 게 모이면 지저분하게 운영됩니다. 우리가 이 지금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에서 우리가 회비를 내는 것들을 잘 생각을 하시죠. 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에 우리가 회원이 되기 위해서 회원이 됐다. 그러면 회비를 우리가 낸다. 5만 원의 회비를 내도 5만 원을 정성 있는 돈으로 회비를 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정성 있는 돈이냐? 아이고 내가 뭐 5만 원이야 얼마든지 내지. 이런 거는 안 됩니다. 이 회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내가 무슨 노력을 해야 되느냐? 내가 쓸데없이 친구들하고 술 먹고 차 마시고 없애고 밥을 같이 먹고 쓸데없이 지내는 돈, 이거를 그런 시간을 아끼고 그 돈을 모으십시오. 이거를 갖고 우리가 사회 시민사업을 하는데 동참하는데 회비로 쓸 것이다. 요렇게 하는 돈들이라야 된다. 응? 회비도 정성 어린 회비가 있고 그냥 막 끊는 회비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시작하지 말자라는 거죠. 정성 어린 것이 큰 일을 해냅니다. 돈을 막 준다고 그걸 받아서 큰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뜻을 모은다 이 말이죠. 정성을 들인 뜻을 모은다. 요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쓸데없는 시간을 가지고 내가 노래방을 두 번, 세 번 내가 가는데, 아, 내가 한 번만 가고 두 번을 줄이겠다. 요거로 회비를 내십시오. 쓸데없이 이렇게 내가 막 이렇게 지내는 이런 시간들에 낭비하면서 경비가 드는 거, 이런 걸 줄이십시오. 친구인 줄 알고 그냥 이게 만나는데 만나고 나도 별 볼 일 없는 친구를 계속 만난다. 그러면 차값을 없앤다. 이거 줄이고 만나지 마십시오. 이러고 그걸 모아서 회비를 내십시오. 그리고 후원을 하시는 분들, 그런 요렇게 하면 후원비도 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후원하시는 분들 이제 잘 생각하십시오. 후원은 우리가 10만 원 회비 내면서 후원할 수도 있는 것이지만 내가 조금 더 하고 싶어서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후원금을 어떻게 마련하느냐? 내가 집에 있는 돈을 생돈을 내려고 하지 말고 내가 요번에 저쪽에 일본 한번 갔다 올까?
꼭 가야 되는 일이 아닌데 내가 누구 따라서 갔다 오면서 경비 쓰는 거 가지 말고 이걸 후원금으로 쓰십시오. 사회가 노력을 할 때 이런 거 힘을 모으는 것이 이것이 우리가 진짜로 뜻있는 일을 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하늘이 스스로 돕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그리고 유럽에 한 번쯤은 요번에 따라갈까 말까 따라갈까 그러면 가지 마십시오. 그 돈 그걸 후원금으로 쓰십시오. 이런 거. 우리가 뭔가 쓸데없이 하고 있는 일을 지금 앞으로는 하면 안 됩니다. 자중해라. 천천히 좋은 일이 많이 생길 테니까 그때 해도 된다. 지금은 허리띠 쭉 우리가 뭐 쓸데없는 이런 행동을 하는 걸 지금 바르게 잡아가야 될 때입니다. 그걸 바르게 우리가 행동을 하면서 여기서 경제가 흐트러지고 새는 돈을 잡아서 이거로 이 사회 활동을 하는데 써라 이 말이죠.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절에 좀 갖다 줄까? 그거 주지 말고 이 사회 활동하는데 앞으로 후원하십시오. 요렇게 하면 또 스님들이 나를 또 돌멩이 던질랑. 교회 11조 요번에 내야 돼. 그거 내지 말고 사회 활동하는데 도우십시오. 이거 분명히 메시지 나갑니다. 이제는 그런 데에 갖다 줄 때가 지났습니다. 우리는 수십 년 동안 그런 활동을 지금 했습니다. 했는데 우리가 이 사회에서 그렇게 했을 때 힘을 갖추었으면 이분들이 사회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10원도 갖다 주면 안 됩니다. 그 대신 그걸 안 갖다 주는 거로 크게 갖다 줄 거를 사회 시민들이 활동을 할 때 여기에다 뒷받침을 하십시오. 이게 하늘공사. 이것이 신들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직접적인 행동을 해야 될 때다. 누구를 믿을 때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 시민들이 이 시를 위해서 나설 때입니다. 어떤 스님이, 어떤 목사가 이 시를 위해서 절대 노력을 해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보았고 우리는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이 시를 위해서 직접 나서야 될 때다. 어떤 지도자가 이 시를 위해서, 어떤 기업이 이 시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해주기를 바라지 마라. 우리 시민들이 직접 나서서 이 시를 살려야 될 때다. 우리 힘 모으면 얼마든지 됩니다.
회비도 그렇게 해서 모아야 됩니다. 지원도 그렇게 해서 지원해야 됩니다. 어디에다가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좋은 일을 하려고 어디에다가 생각하지 마라. 이것이 최고 좋은 일이고 이것이 하늘의 축복받을 일이 인자부터 시작됩니다. 직접적인 우리가 이 사회를 만져 들어가는 여기에 에너지를 쏟아야 된다. 회비는 그렇게 마련하고 후원금은 그렇게 마련해서 후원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가 깨끗하게 일어서고 빛나는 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요행도 바라지 말고 우리가 노력하는 것이 이 지역을 살린다. 우리 시민운동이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됩니다. 누구도 원망도 하지 말고 우리가 이 사회를 방치해서 지금 우리가 어려운 것이니까 우리가 이 사회를 만지기 시작하면 금방 이 사회는 달라집니다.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있으니까 이 사람 믿어도 됩니다.